갈래요. 예, 너를 정복하겠다는 마음으로. 근데 이거 전용 행운 아이템은 이거 어디서 뽑는 건지 아십니까? 자, 일단 이렇게 선택해주고, 요거는 몇 편하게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봉인석이 없기 때문에 재탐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인석이 왜 없지? 아, S뿔 SS 요거 조금 빡센데 해볼까요? 아닙니다. 이거 넘어갑시다. 넘어갑시다. 예, 오늘 생방 빨리 꼈죠? 자, 봉인석 있는 거, 근데 이거 스뿔 3는 못해, 이거. 트리플 스뿔을 못해. 넘어가자. 야, 왜 이렇게 스펙이 다 높아? 나 쫄보라서 이런 거 못한다고. 좋은 거. 에헤이, 좋은 거 봉인석 있으면서 요거 한번 땡겨볼까요? 트리샤 한번 해볼까요? 왜 연장이죠? 저도 모르겠네요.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여기다 돈 얼마 버는 거야? 아, 이거 이 재탐색기 하는데 지금 5천원을 먹고 있습니다. 잠깐만, 아이, 부정 자세요. 오케이, 요거 먹으러 갑시다. 요거 먹으러 갑시다. 예, 쫄뽀쪽입니다. 쫄뽀쪽이. 코털리아를 버리고 쉐인과 앙리를 먹는 각. 보자, 너를 정복하겠다. 과연, 예, 바팅이 알겠습니다. 갑시다. 이거 봅시다. 지금 쉐인이랑 앙리를 먹어야 하는 거죠? 쉐인, 앙리, 앙리, 쉐인, 주사이라. 그럼 코털리아를 최대한 버리고 가는 각인데, 아, 이렇게 붙으면 곤란합니다. 코털리아에 1이 붙어야 돼요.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마음에 안 들어. 이것도 아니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너무 탕평책이야. 어허, 씨, 롤을 하면 솔직히 좀 아, 이거 한번 가봐. 이거 한번 걸어봅니다. 예. 아, 이거 좀 오바 같은데 요거 한번 걸어볼게요. 유라 들어와라. 이번엔 여기다가 앙리는 꼭 잡는다. 레이나 들어오고, 여기는 버리는 패드로 S를 한번 넣고 갑시다. 제발. 자, 가자, 가자. 방금 156. 아, 제가 왜 그랬냐면은 쉐인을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네. 야, 이거 하려고 골드를 한 몇만원 날렸네요. 예. 괜찮아요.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호구 만날 때까지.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S, A 뿔이 하나라도 껴있는 걸 안 돼. 아, 나 왜? 왜? 나 졌잖아. <laughs> 이번엔 이길 거야. 그렇지. 요거 먹고 갑시다. 아, 요거는 하나 기분 좋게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쟁탈 시작. 가자. 가자. 이번에 나비 주사위 버터플라워 가자. 그래, 요번에는 살짝, 예, 쫄보처럼 에이플 두 개 돌았는데, 요거가 문제가 되는 게 크리스틴을 먹어요, 말아요. 아니면 크리스틴 깔끔하게 버리고 에이플 두 개를 먹어요.
어? 아니야, 이거 크리스틴. 그러면 이번에 크리스틴을 먹는 각을 보겠습니다. 아, 크리스틴을 먹고 싶다고. 자, 롤롤롤롤롤. 아롤롤롤롤. 아니야, 몰려야 돼, 몰려야 돼. 패가 몰려야 돼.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아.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잠깐만. 패가 좋게 안 나옵니다. 그렇지! 자, 잡자. 잡아 먹자. 요거는 S 정도로 살짝 버려주는 각을 보고. 자, 스타트! 설마 이거지겠니? 카이 몸통 박치기! 하하하하. 하하하하. 에헤헤, 개새끼들. 하하하. 리썸이었어. 와, 씨, 왜 이러냐? 운이 없나? 아이, 와. 자, 여러분들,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주사위가 남아있어요. 주사위가 남아있어요. 아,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일부러 제가 웃기려고 틀린 겁니다. 웃기려고, 예. 야, 웃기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예. 요거 한번 잡으러 가자. 그래. 크리스틴 사냥을 나간다. 가자. 아직 내가 스풀이 있어. 그래. 주사위도 두 개 다 남아있어. 들어와라. 들어와라. 레이싱버거를 날 섹시하게 만들어줘. 우리 집에서 쿠키 굽자. 패티나 구워라, 이 새끼야. 자, 이번에는 마리아노를 버려봅시다. 마리아노 1! 아, 이거 그냥 각각 귀찮은데. 아니야. 마리아노 1 나올 때까지 돌립니다. 아, 롤롤롤롤롤롤롤롤. 아이, 마리아노에 1이 붙어줘야 되는데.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아, 이거 그냥 한갑 가봐? 아니야! 그렇지! 아, 이것도 뭐 이렇게 몰렸어. 아, 뭐 이렇게 또 뭐, 아니, 씨. 아, 주사위가 정말 나랑 연애하나봐요. 아니, 씨. 야, 갱고 싫어. 또 지면 욕할 거잖아. 몰라. 나 좋은 거 나올 때까지 돌립니다. 아, 이거 그냥 이거 해봐? 해봐, 이거? 잡아봐? 그래, 잡아보자. 가자. 여기다 스뿔은 넣는 거는, 아, 고민이 된다. 아, 이제 스뿔 넣으면은 한 개, 아, S 넣자. 일단 가보자, 제발. 가봅시다. 아, 돈 다 날리네. 어, 너도 가. 난 널 날리겠어.
와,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예, 여러분들 대단하죠? 어떻게 이렇게 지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예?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지는 것도 힘든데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는 것도 힘듭니다. 예, 그러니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왜 스플카드 안 넣어주세요? 질 것 같아서. 자, 여러분들 그러니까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렇게 지는 모습 보기 힘듭니다. 예, 지는 모습 정말 보기 힘들거든요. 이번엔 이겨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아까 자, 이건 이길 거야. 이건 이길 거야. 이번 이벤트 뭐예요? 6시까지 연장 이벤트예요. 예, 아직 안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뭐 이기겠지. 예, 요건 아주 각이 좋습니다. 만약 또 지면 제가 영상을 만들 거리가 없어져요. 아이고, 그렇지. 좋았어. 자, 다크나나야, 요거 포비. 아이, 우리 귀요미 포비 잡겠지? 그렇지. 여기서 잡아버립니다. 나이스. 좋았어. 드디어 <laughs> 1승을 하네요. 와, 드디어 1승을 합니다. 자, 일단은 이번엔 봉인석을 먹어봅시다. 봉인석. 아, 앙리스프를 이겨야 되나? 로사를 버리고 체험판 다이애나 먹는 거. 야, 이거 카드가 체험판도 나오네요. 아, 이걸 잡아봐. 그래, 요거 한번 마지막이라고 보고 올스플 넣고 가봅시다. 자, 가자. 앙리 들어와라. 이번에 앙리를 꼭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에게 힘을 주세요. 빵어님 어서오세요. 레전드 현상 아까. 자, 앙리 잡습니다. 아니야, 이거 아니야. 하분이다 10이 큰데. 몰려야 돼, 몰려야 돼. 네, 골드? 저 박는다. 그래! 좋았어. 이거 잡으러 가자. 이거 잡아봅시다. 일단 에이플 잡아보고, 여기다 로사 1, S 정도 넣어보고. 자, 잡자! 잡아, 잡아! 자, 앙리 잡아야 돼! 아, 또르르르 그렇지! 와, 어떻게 저기 또 6이 붙냐고! 와, 솔직히 6 붙는 거 좀 오버 아닙니까? 와, 6을 붙였는데 6이죠? 아, 자, 이제 끝났나요? <laughs> 아, 끝났나봐요. 주사위 다 썼나봐요. 예. 일단은 보상을 받아봅시다. 아, 이거 골드만 더 졸라, 아우, 야, 그래 많이 이겼어요. 승리 205회. 방어전은 그래도 좀 돼. 스플카드가 없나? 왜 없죠? 왜 스플카드가 없는 거야? <laughs> 왜 스플카드가 없지? 다 써서 그런가? 이번에, 아, 일단 정복자 쓰고, 예. 혼자 하기 먼저 해야죠.